예, 하나님 아버지, 아, 주님 은혜 너무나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에서, 새벽에도 아, 저희들 깨워주시고 또 하나님 앞에 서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다른 사람들보다 더 아, 참 하나님을 아, 참 잘 믿어서 저희들이 이 자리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가 더 많아서 저희들 이 자리에 있습니다. 건강도 주셨고, 아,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도 주셨고, 또 하나님을 이미 경험했기 때문에 내 인생에 무거운 짐이 있을 때 하나님께 아, 참 믿고 매달릴 수 있는 그런 믿음도 주셨기 때문에 저희들이 이 자리에 있습니다. 주님 감사하는 마음으로 아, 저희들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아, 저희들의 마음을 받아주시고, 그리고 저희들이 가지고 있는 간절한 기도의 제목, 아, 참 전능하신 하나님 당신의 얼굴을 보여주시고 응답해 주시기를 간절히 구합니다. 주님께서 때가 되면 너희를 높여주시리라 말씀하신 주님, 아, 저희들을 마음껏 높여주시기를 주님 앞에 간구합니다. 그리고 또 저희들은 주님께서 기도에 응답하시고 높여주실 때에 하나님께서 기대하시고 원하시는 대로 섬기고 베풀고 나누는 참 복음의 빛을 비추는 바로 그 자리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총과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주님, 어저께부터 우리 목회자 세미나를 위한 이십일 일 연쇄 금식 기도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어제부터 생명의 삶 공부를 비롯해서 우리 또 삶 공부들이 참 시작되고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 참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이 시간들마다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참여하는 저희들이 먼저 깊은 은혜를 받고 아, 참 하나님 앞에 강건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리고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불러주신 그 부르심의 자리에 설 수 있는 사람들로 성장해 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십일 일 후에는 우리 가정교회 목회자 세미나가 아버지 하나님 아, 참 아, 이곳에서 펼쳐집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참 함께해 주셔서 우리는 영향력은 있지만 능력은 부족하오니 우리 힘만으로는 되지 않사오니 아, 참 우리가 기도할 때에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 가운데 역사해 주셔서 강의 중에 역사해 주시고 섬김 가운데 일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참 순, 아, 구석구석 순간순간에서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 거기에 열매가 맺힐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섬기는 중에 아, 우리는 참 아, 한 걸음 더 성장하고 자라가게 도와주시고 또 그 가운데 참여하시는 우리 목사님들, 사모님들 가운데 정말 최영기 목사님처럼 그렇게 신약교회 회복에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에 아버지 하나님 가슴이 뜨거워져서 평생 그 길을 달려갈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아버지 하나님 세워지고 배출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기를 간절히 구합니다. 잠깐 주의 말씀 앞에 또 나아갈 때에 하나님 깨닫게 하시고 또 깨달은 만큼 한 발자국 아, 순종하는, 전진하는 그런 저희들의 아, 참 신앙의 삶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나이다. 아멘. 아멘. 예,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 아, 고린도전서 구 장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은 그냥 이 본문의 말씀 자체를 가지고도 얼마든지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받을 수 있는데요. 그런데 저와 여러분이 항상 무엇인가를 말할 때는 어떤 상황, 어떤 환경, 어떤 맥락에서 말을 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뜻이 전혀 달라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어제 본문의 말씀에서 그대로 이어지는 내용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팔 장부터 십 장까지는 이 우상의 제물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 다루고 있는 본문이라고 생각을 하고 읽으시면 이 내용이 훨씬 더 선명하게 이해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어저께 우리 우상의 제물에 대해서 다루는 본문을 함께 나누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외에는 다른 신이 없고, 그러니까 우상은 아무것도 아니고 그 앞에 차려진 제물도 아무것도 아니다. 그것은 그냥 먹는 음식에 불과하다. 그거 먹는다고 뭐가 문제가 되느냐. 이거, 여러분, 이 말이 맞습니까? 틀립니까? 이게 지식적으로 맞는 말입니다. 옳은 말입니다. 그렇죠. 그러나 언제 아, 세상에 있는 많은 사람들 가운데 그런 어떤 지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만 있는 게 아니라 실제로 마치 뭐 나무나 짐승이 신이나 되는 것처럼 부들부들 떨고 그렇게 여기고 두려워하는 그런 심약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도 있고, 이런 사람들은 우상의 제물이라고 여기면서 그 음식을 먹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우상에게 사로잡힌 바 되고 그것 때문에 인생이 망하게 되는 그런 일이 생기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사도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너희들은 옳다 그르다. 지식을 가지고 지금 선택하고 판단하고 내가 뭐 옳은 선택을 했는데 옳은 길을 가고 있는데 당신이 무슨 말 하는 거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 하나님의 앞에서는 마땅히 알아야 할 방식이 있는 거다. 그런데 그 방식은 다른 것이 아니라 사랑의 방식이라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사랑의 방식으로 선택하고 결정하는, 옳고 그러냐라는 기준이 아니라 이게 유익한 거냐 해로운 거냐, 물론 옳고 그름이 중요하지만 그것을 넘어서 아, 참 약한 사람들을 배려하고 살피는 그 마음으로 내가 지식을 따라서는 자유가 있다고 하더라도 내가 기꺼이 그 자유를, 지식을 따라서는 내가 권리가 있다고 하더라도 내가 사랑을 따라서 기꺼이 그 권리를 내려놓을 줄 아는 그런 사랑의 방식으로 아, 내 지식을 사용할 줄 아는 사람이 있을 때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람, 하나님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잖아요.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을 알아주십니다. 이런 이야기를 한 거죠. 그러면서 바울이 뭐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나는 내 형제를 실족하게 한다면 나는 영원히 음식을, 아, 고기를 먹지 않겠다. 왜냐하면 당시의 고기는 거의 대부분이 아, 참 우상의 제물로 사용되었던 것, 그것이 시장에 되팔리고 있었기 때문에 나는 심약한 형제들을 위해서 아, 약한 형제들을 배려해서 내 권리를 기꺼이 포기하겠다. 이렇게 어제 본문이 말씀한 겁니다. 그리고 난 뒤에 계속해서 이어지는 내용이 본인이 사도로서 실제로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그것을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자유인 아닙니까? 내가 사도 아닙니까? 내가 우리 주 예수를 뵙지 못했습니까? 이제 자기가 사도라는 것을 이렇게 강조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는 또 고린도 교회의 또 다른 상황도 같이 전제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고린도 교회 안에 바울파, 게바파, 아볼로파, 뭐 그리스도파 이 파가 나누어질 때요. 이 어떤 사람들은 바울은 사도가 아니야. 어떻게 저런 사람이 사도일 수가 있어. 사도 바울의 사도권을 부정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내가 사도라는 것을 일단은 사도이면서 사도임에도 불구하고 권리를 포기하고 자유를 포기하는 자신의 삶의 방식을 이렇게 제시하는 그런 과정이기 때문에요. 두 마리의 토끼를 같이 잡고 있는 거죠. 다른 사람들에게는 내가 사도가 아닐지 몰라도 여러분에게는 사도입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에게는 사도입니다. 여러분은 주님 안에서 나의 사도직을 보증하는 표입니다. 아, 다른 사람은 다 그렇게 이야기를 한다고 그래도 당신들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당신들 예수 믿은 거 나를 통해서 믿은 거 아닙니까? 당신들 예수 믿은 거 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역사를 보고 나를 통해서 전해지는 복음을 듣고 믿은 거 아닙니까? 다른 사람 몰라도 내가 당신들에게는 내가 사도죠. 그런데 이 사람들이 고린도 교인들 중에 일부 <clears throat> 이 사도 바울을 사도로 인정하지 않은 이유가 뭐냐면요. 이것 때문에, 아니 왜 사도가 저렇게 권위가 없어? 아니 사도가 왜 저렇게 어? 자기 손으로 일을 해가지고 어? 그 돈을 벌어가지고 저렇게 복음 전한다고 궁상을 떨고 난리야. 저 사람 저거 사도 맞아. 이런 식으로 나왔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삼 절에 보면 나를 비판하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답변합니다. 우리에게 먹고 마실 권리가 없습니까? 무슨 이야기예요? 이 바울과 바나바는 자주 금식하면서 아마 복음을 전했던 것 같습니다. 우리에게 다른 사도들이나 주님의 동생들이나 게바처럼 믿는 자매인 아내를 데리고 다닐 권리가 없단 말입니까? 아, 여러분 사실 이 부분이 사실은 참 재밌는 부분 중에 하나예요. 여러분 이게 독신으로 살고 자비량해서 사는 것, 이게 보편적인 게 아니에요. 여러분 자비량해서 살고 아, 참 독신으로 살면서 복음 전한 사람, 그죠? 여기 보니까 바울이 있습니다. 아, 또 아마도 바나바도 함께 그렇게 하지 않았나 그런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여기 보면 어떻게 되어 있어요? 다른 사도들, 주님의 동생들, 베드로. 여러분, 여러분 대부분의 베드로조차도 여러분 자비량에서 복음을 전한 게 아니고요.
그리고 베드로조차도 독신으로 살면서 복음을 전한 게 아니라는 것. 여러분 그것을 꼭 한편으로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참 이상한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자비량하고 독신으로 살면 와, 저 사람 대단해. 저 사람은 하나님의 일꾼이야. 근데 그렇지 않고 사례를 받고 아니면 뭐 이렇게 결혼을 해서 살고 이러면 야, 진짜 뭐 이렇게 하나님의 사람 맞아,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 베드로도 못한 일을 여러분 대부분의 사람들한테 요구할 필요가 없어요. 사도들도 다 못한 일 아니에요. 저와 여러분이 그거 안 된다고 그것 때문에 자책할 필요 없어요. 아니, 사도들도 못한 일을 가지고 내가 왜 나를 자책해야 돼요? 아, 그래도 내가 그 가운데 열심히 살고 있으면 베드로만큼 다른 사도들만큼은 하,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런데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보면 왜 사도 바울이 이렇게까지 살았는지 그 이유가 이제 나오게 되는 거죠. 육 절 보니까요, 이렇게 돼 있죠. 나와 바나바에게만은 노동하지 하지 않을 권리가 없단 말입니까? 사실은 바울과 바나바는 직접 일을 해서 돈을 벌어서 생계를 직접 유지하면서 복음을 전하고 있었거든요. 자, 군, 자기 비용으로 군의 복무를 하는 사람이 어디에 있습니까? 내가 하나님의 군사로 부름받았는데 내가 내 비용으로 해야 되겠습니까? 세상에서도 그런 일 없지 않습니까? 포도원을 만들고 그 열매를 따먹지 않는 사람이 어디에 있습니까? 양떼를 치고 그 젖을 짜먹지 않는 사람이 어디에 있단 말입니까? 원래는 당연히 내가 수고하고 애쓰고 섬긴 것에 대한 보상을 받는 건 당연한 것이고 그게 옳은 것이고 그게 권리 아닙니까? 그리고 이것은 세상의 관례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해 주신 거 아니에요? 모세의 율법에 기록하기를 타작일을 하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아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이거 소 잘 이렇게 대접해 주라고 하신 말씀이겠어요? 소처럼 일하고 있는 하나님의 종들을 위해서 동일하게 주신 말씀 아니겠어요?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밭을 가는 사람은 마땅히 희망을 가지고서 밭을 갈고 타작을 하는 사람은 한 몫을 얻으리라는 희망을 가지고 그 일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에게 영적인 것으로 씨를 뿌렸으면 여러분에게서 물질적인 것으로 거둔다고 해서 그것이 지나친 일이겠습니까? 당연하지 않습니까? 그게 당연한 거예요. 근데 십이 절에 보면 이렇게 돼 있죠. 다른 사람들이 여러분에게 이런 권리를 가졌다면 하물며 우리는 더욱 그러하지 않겠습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여러분 사도 바울과 바나바는 그 공동체 안에서 정말 마땅히 써야 될 권리 하나도 사용하지 않고 직접 돈 벌어서 수고하고 애쓰고 자비량하고 복음을 전하는데 오히려 그렇게 사니까 무시했다는 거예요. 그 공동체가.
그러다가 어쩌다가 순회 설교자가 오고 뭐 선교사님이 방문하고, 이야 이분 대단하신 분이네. 그냥 막 어 그냥 있는 거 없는 거 챙겨가지고 그냥 이렇게 찔러주고 막 이거 하는데 정작 자기들의 영혼을 구원하고 자기들을 위해서 자비량하면서 섬기는 그 사람은 무시했다는 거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참 희한한 교회들이 많이 있습니다. 목사님 사례비는 생, 최저 생계비도 안 되는 사례비를 주면서요. 근데 선교한다고 난리예요. 구제한다고 난리입니다. 여러분 그게 말이 됩니까? 원래 정당한 것은 우리 교회는 아니에요. 우리 교회는 형제 교회들에 비해서 넉넉하게 사례를 하는 교회죠. 여러분 그렇지만 여러분 실제로 목회자들의 사례 수준은요, 다른 일을 하는 사람보다 훨씬 낮아요. 근데 우리 교회가 그래서 엄청 괜찮다 이렇게까지 자부심을 가질 필요는 없어요. 너무 재밌는 게 그거예요. 자기 교회에 목사님 사례비는 최저 생계비도 안 되는데 근데 저거 한대요. 선교 안 돼요. 선교. 구제를 한대요. 야, 이건 도대체 무슨 일인가. 여러분 마땅히 사례를 하고 선교를 하고 구제를 하려면 목사님, 그 목사님이 해야지 정상이지. 아니면 그거 다 하고 난 뒤에 아니 그 다음에 더 들여서 구제를 하든지 선교를 하는 게 정상이지. 그게 말이 돼요? 우리 안에 신앙생활 하면서요 굉장히 많은 모순들이 있습니다. 물론 뭐 그래도 나는 열심히 섬기겠습니다. 그건 그 사역자 본인의 선택이고 그 본인의 몫이고 하나님 앞에서 살아갈 일이고 교회가 해야 될 도리는 교회가 해야 되는 건데 참 교회 안에 이상하다. 저는 그런 생각을 가끔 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렇게 돼 있죠. 그러나 우리는 이런 권리를 쓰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지장을 주지 않도록 모든 것을 참습니다. 근데 사도 바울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당연한 요구를 하지 않았던 이유가 뭐냐면 여러분 그 공동체 안에 약한 사람들을 위해서였어요. 여러분 공동체 안에 아직 복음을 받아, 받지 않은 사람들을 위해서였습니다. 이 사람들이 워낙 돈에 민감하니까 돈 이야기만 나오면 그냥 온갖 오해를 하고 소설을 쓰니까 그래서 아예 돈과 관련된 일만 나오면 아예 복음 자체가 안 전해지니까 사도 바울은 나는 복음 전하기 위해서 그런 권리를 포기하고 전혀 요구하지 않고 내가 지금까지 사역해 왔습니다. 아까하고 맥락이 같죠, 그죠? 약자들을 위한 배려예요. 유익한 것과 해로운 것을 따져서 더 큰 유익을 끼치기 위해서 그런 노력을 하고 있는 거죠.
성전에서 일하는 사람은 성전에서 나는 것을 먹고 제단을 맡아보는 사람은 제단 제물을 나주어 가진다는 것을 여러분은 알지 못합니까? 이와 같이 주님께서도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에게는 복음을 전하는 일로 살아가라고 지시하셨습니다. 이게 당연한 거예요. 이게 당연한 거. 제대로 하는 거. 요게 당연한 거고요. 그 다음에 그 사람이 어떻게 할 건가는, 그죠? 그 사역자 자기의 선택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베드로처럼 아내를 데리고 다니고, 아니면은 이렇게 내가 자비량하지 않고 내가 나는 복음에 더 질려가겠다. 나는 여기에 더 집중하겠다. 돈 벌고 일하는 시간조차도 나는 복음을 전하겠다. 아름다운 선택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처럼 아니다. 나는 이거 다 다시 돌려드리겠다. 나는 자비량하겠다. 왜냐하면 나는 혹시 이런 것 때문에 혹시라도 이렇게 좀 오해가 생겨서 복음을 못 받아들일 참 그런 사람들이 생기면 안 되니까 난 한 사람이라도 더 얻으려고 나는 이거 내려놓고 하겠다. 여러분, 그거는 교회가 선택할 일이 아니고요. 사역자가 선택할 일이에요. 사역자의 선택을 교회가 다 해줄, 다 해줄 것은 안 되죠. 자기 선택을 자기가 해야지, 하나님 앞에서. 그래서 이거 당연한 건데 여러분, 이거 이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 이거 정상 아니에요, 여러분들. 원래 그러니까 지금 그 상황이죠. 여러분들, 내가 그렇게 희생하고 헌신하면서 복음을 전하고 살았는데 오히려 나를 무시하는 거, 이거 정상 아닙니다. 여러분이 해야 될 도리를 안 한 거예요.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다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또 오해할까 봐. 그러나 나는 이런 권리를 조금도 행사하지 않았습니다. 또 나에게 그렇게 해달라고 이 말을 쓰는 것도 아닙니다. 그렇게 하느니 차라리 내가 죽는 편이 낫겠습니다. 아무도 나의 이 자랑거리를 헛되게 하지 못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또 돈 이야기만 나오면 그냥 막 오해를 그냥 자동적으로 자기가 돈에 대한 욕심이 많으니까 자동적으로 오해하는 사람들이 그 어쩔 수 없어요. 세상은 원래 돈이 신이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이 많으니까 또 이렇게까지 변명하는 거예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사실을 이야기하면서도 참 안타까운 현실이죠. 그리고 난 뒤에 내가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그 이유를 설명합니다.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그것이 나에게 자랑거리가 될 수 없습니다. 나는 어쩔 수 없이 그것을 해야만 합니다. 내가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나에게 화가 미칠 것입니다. 왜냐하면요, 이 복음 전하는 것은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기신 나의 직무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미 베풀어 주신 은총과 은혜로 나에게 이 직무를 맡겨주셨기 때문에 나는 하고 싶든 하기 싫든 뭐 보수가 있든 없든 나는 복음을 전해야 되는 사람입니다. 내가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기신 것 그거 안 하는 거니까 오히려 하나님께 책망을 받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십칠 절이거든요. 근데 이게 새 번역이 좀 아쉬워요. 그죠? 요렇게 돼 있죠. 내가 자진해서 이 일을 하면 이게 싹쓸 이렇게 돼 있는데요. 우리 개역 성경은 상을로 바뀌어 있어요. 상을. 상으로 번역하는 게 맥락이 더 맞습니다. 내가 그런 상황 속에서 내가 자진해서 내가 원해서 내가 만약에 이 일을 하면 나는 상을 받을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마지 못해서 한다면 나는 직무를 따라 한 것입니다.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요. 그래서 당연히 내가 해야 될 일, 그 정도 선에서 하는 거라면 그냥 직무를 따라서 한 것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그러나 내가 당연히 해야 될 당연한 권리를 넘어서 더 자진해서 희생하고 헌신해서 하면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상을 주신다는 거죠. 그래서 십팔 절에 보면 그렇다면 내가 받을 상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내가 복음을 전할 때 값 없이 전하고 복음을 전하는 데 따르는 나의 권리를 이용하지 않는다는 그 사실입니다. 내가 싹쓸 받으면서 복음을 전하면 그냥 당연히 해야 될 그 일을 한 거, 아, 그걸로 끝나고 말겠지만, 그렇지만 내가 당연한 권리까지 내려놓고 내가 복음을 더 잘 전하기 위해서 발버둥 친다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상으로 갚아주지 않겠습니까? 요 이야기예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구 장 끝까지 가면요, 자기가 하늘에서 하나님 앞에서 그 상을 받기 위해서 몸을 쳐서 복종하면서까지 끝까지 달려가고 있는 자신의 삶에 대한 고백으로 끝까지 읽어야 이게 한, 한 통이거든요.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정말로 하나님 앞에서 상 받기를 원했습니다. 내가 이 세상에서 마땅히 누려야 될 내 권리를 누리면서 사는 것보다 내가 좀 권리를 포기하고 권리를 내려놓고 약자를 배려하고 아, 내 자유를 참 오히려 섬기는 데 사용하고, 이게 목자 목녀의 삶의 길 아닙니까? 꼭 다른 사람 그렇게 안 사는데 내가 그렇게 살아야 될 이유가 뭐예요? 근데 내가 내 권리를 내려놓고 그렇게 섬기는 삶을 사는 것은 나는 다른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그날 하늘 보고 하늘상을 바라보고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하늘에서 상 받는 것이 여기에서 좀 오해당하고 여기에서 아무 내가 참 이 권리를 다 행사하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하늘에서 상 받는 것이 그만큼 귀하기 때문에 나는 지금 하늘상을 바라, 바라보고 이렇게 권리를 포기하면서 달려가고 있는 겁니다. 지금 이렇게 사도 바울이 저와 여러분에게, 사도 바울의 호소예요. 제 호소. 저도 그렇게 호소해야 되는 거죠. 말씀을 가지고. 저와 여러분 안에 저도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내 안에 하늘상에 대한 그런 갈망이 있는가 이렇게 다시 한번 되돌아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나한테 상을 줘야 될 이유가 있을까?
내가 이 땅에서 누려야 될 권리 다 누리고 뭐 이렇게 어, 참 그거 다 이미 사용했다면 하늘에서 받을 상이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내가 마땅히 상 받아야 될 때, 마땅히 칭찬 들어야 될 때, 아, 마땅히 뭐 이렇게 보상을 받아야 될 때 내가 오해당하고, 아, 내가 보상받지 못하고, 내가 좀 억울한 일을 당하고, 주님 위해서 살아가는 그 길에, 약한 사람을 배려하고 섬기는 그 길에, 그렇다면 아싸, 하늘에서 내 상이 하나 쌓였구나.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행복하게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아, 제가 오늘 이 사도 바울의 심정으로 전하려다 보니까 약간 흥분했는데요. 아, 여러분들 다른 거 다 내려놓으시고요. 아, 우리 하나님 앞에서 아, 참 상받는 그런 인생 되기를 위해서 좀 뭔가 작은 것이라도 좀 내 마땅한 권리, 나의 옳음이라도 조금이라도 내려놓고 우리 주님과 함께 한번 동행해보는 그런 오늘도 되시고, 우리의 남은 평생 우리 목자 목녀의 삶 아, 될 수 있기를, 우리의 아, 목회자 세미나 섬기는 섬김의 그런 시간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우리 말씀의 응답에 잠깐 기도하고 개인 기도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하나님 아버지, 아, 정말 이렇게 아, 사랑의 아, 방식 때문에 나의 마땅한 옳음도 나의 당연한 권리도 아, 참 내려놓고 아, 살아가는 바로 그 사람, 하나님께서 알아주신다고 말씀하신 것을 기억합니다. 사람들은 알아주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알아주심을 아버지 하나님 바라봅니다. 주님, 저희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아, 계속 사람들에게 이렇게 아, 참 사람들이 알아주는 아, 그 길을 걸어보려고 나의 옳음을 주장하고 나의 권리를 주장하는 아, 그런 삶의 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알아주시는, 하나님께서 상 주실 아, 그 아, 길을 바라보고 하나님께서 나를 높여주시도 주셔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마땅한 권리를 주셔도 내가 조금이라도 그것을 내려놓고 아, 약한 사람들을 배려하고 약한 사람들에게 복음 전하는 그 길을 막히지 않도록 이렇게 최선을 다하는 그런 저희들의 삶의 방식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고 은혜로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구하고 소원합니다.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나이다. 아멘.